살찌겠어.
제가 억제 자를게요.
자루치기.
호주는 이 새끼 딜도 안 해요. 미친놈이에요.
보듬어 가면서 해요.
이거
반사. 비난.
잡, 다 잡고 가는 게 편한가?
개잘게요.
어 얘는 좀 아니에요.
자루치기.
얘는 가면서 하는 게 편해요. 얘는 너무 멀어 가지고.
잠깐만.
양정화.
길 잃었어. 잠깐만 어디야? 아, 여기구나.
첫 번째 있는 애는 풀기 타기도 애매하고 그것보다는 또 짧기도 하고 하니까 그런 거고 얘네들은 <coughs> 가면 잡아도 뭐.
패요?
그러고 보니 혹시 녹, 혹시 지금 녹화 중이신가요?
보석은 알아서 넣으면 되죠.
네.
보석은 주스캔 넣으면 되죠.
아까부터 녹화했어.
좋은 거 본인한테 맞는 거.
자루치기.
그러면은 또 페인님만 욕할 수 있구만.
폭망, 아, 폭망이 없지, 참.
아 이거 점프하는 거 진짜 에바야.
주각 없죠?
네.
자루치기.
네.
어, 걸렸어요.
반사.
충파 날렸고.
파, 좀 잘랐어요.
눈뽕. 비난.
눈뽕 아까 썼구나.
자루치기.
끝.
자루치기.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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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이거 저거
비격.
와, 이거 한꺼번에 잡는 건 빡세겠죠?
네.
지금
풀기가 있으면 되겠는데 풀기가 없다.
안전한 곳을 찾아가세요.
얘 주반에도 빡세.
어? 왜 맞죠?
아니
응격.
실망이 큽니다.
아 죄송합니다.
여기 딱 걸쳐서 쓰란 말이에요.
안전한 곳을 찾아가세요.
그러니까 치다가 따라가면 되지.
안전하게
아 지금 안 된다.
음전하.
아니 이럴 수가?
안전한 곳을 찾아가세요.
어 저는 들어가겠습니다.
잡으면 돼. 제가 이쪽 다리로 데리고 올게요.
네. 아 이 나무 카 진짜.
이거 하고 저기 애들 잡고,
시전 중지.
어 아파 이거.
아, 나 나무 밑에 있는 애들 잡고
별로 안
예.
구간 하나 더 불러와서 눈깔 잡으면.
응격.
시전 중지.
가호.
이건지
이거 원래 벌금 빡셌는데. 하긴 비전로가 제일 빡셌지.
비전노 진짜
저는 비점로만은 안 돼.
까마귀랑. 까마귀 비전로.
시전 중지.
비전노는 길어가지고 짜증났어요.
어.
그리고 패턴 자체가 너무 시 그 막 시야 흐리게 만들어 잘 안 보이고 막.
시전 중지.
주스텝 붙어있으면 주스텝 보석이죠.
저기 뒤에 덫, 덫 할 거나요, 덫?
네, 더 살 거예요. 얘네들 잡고.
별로 할 게 없네.
자루치기.
어 이러면은 풀기 써야 되는 건가?
양전하. 응격. 자루치기.
어 없어졌다.
데모.
제가 데리고 올게요.
<laughs>
네.
그냥 여기서 쓸 걸 그랬나?
이거 뭐지?
씨 없어졌음.
음.
그렇게 한참 남았는데.
아. 내가 대장이구나.
버려진 쓰레기 가능 권하티.
자루치기.
대장으로.
받는 피해 이십오 퍼센트 증가가 삼십 초 디버프네요.
산개하세요.
자루치기.
해제.
가호. 비난.
괜찮을게요.
산개하세요.
해제.
자루치기.
와, 분해광선 이거 아슬아슬하게 안 오네.
응격. 자루치기.
그건 뭔데요? 저기 주각.
이거 주각 주술사.
우리 없는데도 이거 떠요?
네.
싸라니.
음, 이거 열받으라고 이게 떠줘요.
그러네.
맞다.
망할로.
자루치기.
지역 보주 나왔네.
자루치기.
믿고 있었다고 지역 보주.
반사.
어깨 짤.
침묵. 비난.
그 다음 충전소는 없어. 조졌다.
평소 내가 자를게요.
자루치기. 응격.
잘랐어요.
네, 어제 제가
양전하. 자루치기.
여기 애들 조심. 임프 먼저 잡아볼까? 아니다 임프 옥자상.
임프 한 바퀴 돌고 오는 동안 우리가 여기 잡을 수 있을 거예요. 아마도.
제가 빡딜을 넣어보겠습니다.
자루치기.
오케이. 임프 오는 거 아주 자연스럽게 돌진.
일. 터 정해주시고.
충파.
깜충파요.
자루치기.
눈뽕.
충파라니.
눈뽕.
오케이.
충파가 두 개라니.
아, 붕어보다 더 나은 것 같아.
그쵸.
너무 많아가지고.
자루치기.
일 살짝 포기해도.
침묵.
<clears throat>
안
사는 게 중요해요. 이거 진짜 너무 운에 맡겨요. 이거를 애들이 누구를 보고 시전하느냐인데 한 명을 너무 많이 보면은 그냥 억소리도 못하고 죽어버리니까
응격. 해제.
으흠.
집행자를 잡아야
안전한 곳을 찾아가세요.
오! 흩어져.
양전하.
하고 건님.
지금 빨리 풀어야 돼.
네.
바로 쓸 거예요.
안전한 곳을 찾아가세요. 안전한 곳을 찾아가세요.
구십사 점 이일
해제.
육 점 삼이 퍼센트거든요.
네.
어, 충분 충분. 얘만 잡고 가도 되겠다. 아, 저 책을
<coughs>
충격파,
근데 절로 갈래요?
댕감?
제가 도약 갈까요?
사제도 사제 사제도 있네.
유도하게?
바로 충파예요.
충격파,
책 십 퍼센트 댕감인데 저거 먹을까요? 먹어야겠지?
네. 폭군이라 먹어야 돼.
응.
충격파,
막렘에서 너무 아프니까. 블러드는 막렘에서 써야 되고요.
충격파,
그거 삼 렘 짤정해야 돼요. 메마른 뭐시기.
아,
충격파,
제가 일 번, 그 다음에 전딜님, 권님, 시즈님 차례로 하는데
음전하.
네.
할 것 같은 거 그냥
충격파,
헬레님이 봐주시고요. 너무 용감한 사람이 있다 하면은 잘라주세요.
<laughs>
이 번 메마른. <clears throat>
자루치기.
기사사제 악사.
이거 깨우는 거는 안 해요?
그거는 구간 부르는 건데
해제. 자루치기.
우리 구간 다 잡았어.
아, 그냥 그만 부르는 거예요? 뭐 안 줘요?
네.
오케이.
네, 안 줘요.
응격.
별로 먹은 게 없네? 하긴 이거 지옥이 좀 세지.
자루치기.
치명타 십 퍼센트.
뭘 먹어요? 뭐 먹어야 돼요? 가도 돼?
아, 헨렌님 먹었죠.
오케이, 오케이.
경계가 몇 초야? 십몇 초네.
응격.
메마른 영혼 제가 먼저.
자루치기.
바닥 조심하세요.
이동. 정줄로 오면은 광 뺏겨요.
음전하. 자루치기.
저 루니만.
다음 거 제가 자를게요.
바닥 조심하세요.
야, 이거? 어, 지옥 분출.
자루치기.
어.
자루치기.
어봉이 안 와, 미친놈.
눈뽕.
오, 헬렌 죽는다.
무장.
잘라야 돼.
유지.
이것도 인프도 그거 해야 돼.
신축.
스턴 넣어야 돼.
아, 이거 충파 한 방에 안 죽었구나.
바닥 조심하세요.
자루치기.
꿀.
다음 제가 자를게요.
오숙.
네.
응격. 신의 은총. 자루치기.
욕심 부리다가 풀기 돌리는 시, 시간에 놓쳐버렸네.
비경.
바닥 조심하세요.
꿀.
오, 아파.
이번 충파 저.
네.
가호. 자루치기.
이어서 제가 할게요.
보축.
그 전에 잡아드리겠습니다.
다 뺐고.
나겠스.
영웅이 죽었습니다.
안 됐다.
음전하.
불?
같은 거야, 같은 거.
어, 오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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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지마.
아, 불 밟고.
죄송합니다.
자루치기.
바닥
아,
침묵.
조심하세요.
날랐고.
응격.
여기, 여기죠.
이제 바로 할게요.
이런.
아, 오케이.
지금까지는 아주 잘하셨어요. 하지만 이제 눈에 띄지 않게 파티에 참가해야 하니 강력한 마법으로 변장시켜드릴게요. 귀족들과 똑같은 모습으로 만들어드리죠. 좋은 날이에요.
군마.
물약. 이거 디비엠 왜 안 뜨지? 디비엠 인포.
안 뜨는데 나도.
그렇게 안 뜨네요? 나도.
어?
망했네. 일단 제가 본, 제가 본 건 물약.
물, 물약. 오케이.
어두운 조끼.
저도 어두운 조끼. 아,
어, 나온다.
장갑, 금손에
아, 처음에 장갑
뜬다, 뜬다.
장, 장, 장갑.
어두운 조끼.
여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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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자 장갑, 어두운 조끼, 물약.
물약?
어두운 조끼.
예, 여기 없고.
어두운 조끼.
물약, 장갑, 여자, 어두운 조끼. 얘인가 보다. 가자! 아, 미안합니다. 아니에요.
얘 장갑을 안 꼈어요.
찾았어, 찾았어.
오.
<laughs> 아니, 장갑 안 꼈잖아요. <laughs>
아, 이거 장갑 낀 거 아니었어요?
그냥 손인데?
페이크였다.
그냥 손인데? 이거, 이거 X 한 거 아니에요?
예, X. 저 실패한 다음,
장갑 안 꼈어. 이거 그냥 손이야. 얘네들 손이 좀 시퍼렇잖아요.
저 실패한 다음에 이거 아니라고 X 찍었어요.
<laughs> 나도 이거 보고 있어. 같은 거 보고 있었거든. <laughs> 아 그래 장갑이 없네 하던데 <laughs> 보건님 옆에서 갑자기 발검. <laughs>
망할 놈.
저 이거 제가 문 따러 가면은 뒤에 따라오거든요. 그래서 걔를 얻어 쓸게요.
아, 박쥐가?
예.
네네. 그러면은 일 번 박쥐 제가 폭망, 이 번 박쥐 이 번 폭망, 삼 번 박쥐 신망,
좀 빠질게요.
연발.
뒤에 나왔다. 뒤에 나왔어요. 아이고.
왔다.
할게요 그냥.
응격,
제가 폭망 넣었고,
네.
그 다음 이 번 폭망.
아니다.
충파 넣, 충파 넣고요.
저 이십 퍼에 갈 거예요. 이십.
연발 때마다 두반이 오네.
뒤에 나왔어요.
내가 할게 내가.
저 뛰어감.
네. 다음에 나오는 것도 제가 영절할게요.
아, 네, 지금 나왔어요.
어 나한테 안 붙어.
영, 영절.
영절.
응격,
요새 <clears throat> 캐스팅 중.
방클 중.
완료.
군마,
적들이 다가오는 순간에 내가 시시한 귀족들과 잡담이나 하며 시간을 낭비할 것 같으냐. 저길 봐라. 우리만 있는
이것이 별궁인가?
여기
릴산드가 만세 하면은 장신구 키면 됨.
여기 권님이 유도할 거니까 시즈님도 여기 네임드랑 붙어 있어 주세요.
네. 네.
이 외부인들을 제거해라. 난 돌아가겠다.
지금 캐스팅. 뾰잉.
번개의 낙인을 받아라.
딱 좋아.
양전하,
근데 한 명 지워줘야 되는데 저 이거 한 번 깔고 앞으로 갈게요. 아니다. 지금 누가 한 명 와줘야 된다 이거.
바닥 조심하세요.
내가 할게. 내가 할게.
영웅이 죽었습니다.
아니?
어?
전부.
어?
응격,
죄송합니다. 중에.
시즈님 더 붙어야 돼요.
네.
곧 광역 데미지.
지금은 괜찮고 이거 끝나 캐스팅 끝나면은 네임드랑 한 점.
가호,
제가 엄청 촘촘하게 갈 거라.
오케이, 권님이
네.
바닥 조심하세요.
영웅이
바닥.
아니
어 뭐야?
죽었습니다.
이거 바닥을 보세요. 그 회색 바닥.
아유 죄송합니다. 못 봤어. 어?
어 근처로 오지 말고.
오케이.
곧 광역 데미지.
오숙,
제재 올렸고
바닥 조심하세요.
바닥 이거 바람 바람 바람.
신의 은총, 응격,
여기 무적으로 한번 지워줄 수 있나요? 아 무적 이따가 지금 쓰는 게 낫겠다 이거.
곧 광역 데미지.
이거 아플 때 무적 쓰시고 바람 한번 지워주세요.
무적, 군마, 희축,
어 아파 아파 아파.
아파 아파 아파.
치즈나루님.
네.
오케이 유도했어요.
바닥 조심하세요.
강풍 바닥. 이렇게 유도됐고 이번에 아파요. 아, 예, 양조였으면 좋은데.
곧 광역 데미지.
생존기 키고.
비경.
물약 먹었어.
가호.
둘.
응격.
바닥 조심하세요.
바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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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닥.
강풍.
신의 은총.
요번에 유도하고 한번 지울게요.
올렸고.
곧 광역 데미지.
소용돌이.
생존기 있으면 올려주시고 침을 드세요.
어, 아무것도 없어 지금.
어, 유도 잘못했다.
응격.
마, 마주,
괜찮, 괜찮.
바닥
마주쳤어요?
이번에 회오리 회오리 마격 타임.
조심하세요.
어.
이거 마지막.
이거 탱이 밟아봐.
망할 놈아.
내가 해제해줄게.
광역 데미지.
영전하. 가호.
잠시만 이거 앞. 제 집 있나요?
없어요.
오케이. 자, 이번에 잡으면 돼. 이번에 회오리 뭐야 바람만 조심하고.
바닥 조심하세요.
네.
마격.
네, 이쪽으로 유도.
아, 힘들다.
어.
<laughs>
어,
맞습니다.
오, 오, 어둠달 십오?
장난 아니야.
어?
수고하셨습니다. 아.
어둠 딸 깊은 골.
우득.
아, 이게 무득이야. 어.
두 명 제꼈고 두 명만 더 제끼면 된다.
예.
아, 한 명 더 제꼈고. 어?
어?
<laughs> 아, 나야.
아, 이거, 이거.
이렇다,
이런. 어,
나구만.
이렇다는 거.
패턴하기 누를 뻔. <laughs>
투구. 가특 투구. 어, 괜찮구만.
어, <clears throat>
뿅.
숫돌?
아니 이런 미친.
반지군요. 감사합니다.
아, 미친.
반지 감사합니다. 별 한 가닥.
목걸이야. 목걸이야.
유특 목걸이 쓰실 분.
목걸이.
유특이에요.
돌, 돌 바꿔요.
목걸이.
탱커밖에 쓸 사람이 없는데 일단 갖고 있어요.
네. 어차 제작할 거긴 하지만 잠깐이라도 쓰겠습니다.
네.
아, 노크도
호피빵 왜 접속 안 하지?
음.
왜 거래 취소돼?
아침 그 오 오후 내내 그거 했거든요.
돈 많이 벌었겠네.
음.
쓸어 담았겠다 아주 그냥.
돌이요?
돌 뭐였어요?
그 하늘빛이었죠.
옛날 거?
하늘빛 십사.
아, 하늘별 다 바꿔요?
바, 바꿔주세요.
저는 십오라서 못 바꾸잖아요.
네, 네, 그건 두고.
네.
근데 점수도 올리긴 해야 되는데. 어.
천사백 점.
다음 주에 올리지 뭐 하늘빛은.
도쿠드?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
하늘빛이 나왔을라나?
일단 그럼 이렇게 합시다. 우리 아직 스펙이 안 되니까 오늘은 돌을 계속 올리고 올리는 데까지 올려보고 그리고 파밍 그 레이드 파밍 한 뒤에 하면 되죠.
예, 그러고 나서 하는데
네. 그다음에 최고단 주차랑 그리고 안 간 던전 주차 이렇게 하면 되겠다. 일단 돌을 최대한 올리고.
일단은 그럼 낮은 돌 낮은 돌들부터 올려 놓을까요?
네.
키워 놓으면은 보자.
그럼 뭐 주차만 해도 점수 많이 주니까.
네.
오우 나 벌 벌써
노쿠드 십사.
음.
십삼 단 돌 노쿠드였네. 노쿠드 이거 바꿔 바꿔서 노쿠드 나온 거예요?
네.
아.
하늘빛에서 노쿠드.
노쿠
공룡사에서 하늘빛에서 노크드.
이 정도면 거의 똥손이죠.
네.
<laughs>
F에서 D로
예. 이 정도면 그냥 똥손이지 뭐.
이거 여섯 번 바꾸면은 그거 어둠달 뽑을 수 있어요.
<laughs>
다시, 다시 빼가면 어떡해? F로?
아무튼, 아무튼 어느 달 갑시다. 십오 단. 십오 단을 좀 더 올려야겠다.
어? 코피팡 접속했다.
음. 음. 소문 듣고 왔습니다. <laughs>
<laughs> 음.
제작할 동안 필보나 잡아야겠다.
저 필보
어, 뭐, 씨,
바로 긴 넣어도 되나?
장신구 주던데, 씨.
레이 아 레이드 시는 아니겠죠 이 시간에?
코피팡 그거 거기 어디야? 센소리잖아요.
음.
광고 안 하나?
그 그 목걸이 제작됐나요? 귀에서 한번 해봐요. 지금 목걸이.